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칠월 십삼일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십팔 분 되겠습니다. 자, 펩트론 한번 또 살펴볼 텐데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칠월 들어와서 계속 막 신고가를 가니까 뭐 다같이 지금 굉장히 네, 기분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죠? 일단 단타로 공략하셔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께만 의견을 드리고 있는데, 오일선 잘 확인하시면서 아래쪽에서 매수하시고 바로 이렇게 튀어 올라가면은 빠르게 빠르게 수익 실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사실 이제 역사적 고점에서 주가가 놀고 있는 상황이고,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과매수 구간에 들어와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단타로 빨리 매매하실 수 있는 분들만 사실 건드리셔야 되고, 좀 장기적으로 내가 생각하고 매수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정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십일선까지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적어도 한번 오만 오천 원까지 빠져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으니까, 좀 길게 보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서 매수하기보다는 조정 나왔을 때 어디까, 어디까지 내려오면서 지지가 나와 줄 것인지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겠다라고 의견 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사실 매수에 대한 타점은 제가 제일 높게 드렸던 게 삼만 칠천오백 원 아래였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드릴 수가 없어요. 두 배나 올라왔잖아요. 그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 의견을 드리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단타로 빠르게 좀 치고 빠지실 수 있는 분들만 오일선 아래 부근에서 매수, 그리고 뭐 한 삼, 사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매도, 이렇게 짧게 짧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일단 이천삼십 년, 그리고 이거 하나만 보면 돼요. 자, 매출 십 대 의약품에 지엘피 일 계열의 비만 치료제가 무려 다섯 개나 포진이 된다라는 거죠. 보시면 위고비와 젭바운드 연간 백팔십조 원의 판매를 기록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규모가 커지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많은 제약사들이 줄줄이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이제 주사제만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이제 경구용, 화이자가 다시 임상 재개했죠. 그리고 우리나라 디앤디 파마텍, 삼천당제약 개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몸에 붙이는 패치형, 이제 우리나라 또 <clears throat> 대원제약이라고 하는 이제 콜대원 감기약 만드는 회사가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시장의 규모가 커지기 때문에 주사제뿐만 아니라 먹는 거, 몸에 붙이는 거 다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좀 오늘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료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 글로벌 판매 상위 열 개의 의약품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어요. 자, 보시면 지금 현재 국내, 아니, 국내가 아니라 현재 글로벌 판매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미국 머크사의 면역항암제 키트루다입니다. 그죠? 역시 작년 기준으로도 가장 많은 판매량을 기록을 했고, 작년만 하더라도 삼십조 원 가까이, 올해는 이제 사십조 원 가까이 매출이 발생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천삼십 년 되면은 키트루다가 점점 줄어들면서 결국 이제 오젬픽 올라가죠. 마운자로 올라가죠. 결국에는 순위가 뒤집힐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위고비도 마찬가지고, 젭바운드 역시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앞으로 비만 치료제가요, 앞으로 상위를 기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주 일 회 맞는 주사제가 이제 앞으로 한 달에 한 번 맞는 걸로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기술 이전 진행이 되고 있는 이 스마트 대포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지금 현재 일 점 오조 시가총액은 여전히 저평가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한 예로 미국의 로슈에서 이제 비만 치료제 개발을 위해서 기업 하나를 인수했는데, 카모테라퓨틱스라고 하는 기업을 얼마에 인수를 했느냐? 사조 원에 인수를 했다라는 거죠. 이런 것만 봤을 때 지금 펩트론 역시도 최근에 신고가를 계속 기록을 하면서 고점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여전히 저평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미국의 금리 인하인데, 자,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이벤트가 다 끝났죠. 그래서 지금 구월이 굉장히 지금 강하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뭐 동결 가능성은 이제 삼 점 팔 퍼센트 거의 이제 희미해졌고, 구월 한 차례 영 점 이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 지금 전망되고 있고요. 십일월에 추가적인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가 오십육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나서 또 십이월에 추가 금리 인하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가 오십 점 육 퍼센트로 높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삼 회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는 것이고, 올해가 지나면 미국은 금리가 이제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 내려갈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서서히 이제 바이오 섹터 역시도 수급이 들어와 줄 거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금리 인하까지 기대를 해 본다면 지금도 여전히 더 주가는 상승할 수 있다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래나 저래나 코스피가 벌써 이제 이천구백 선을 눈앞에 두고 있고요. 이제 코스닥만 이제 좀 살아나주면 되겠죠. 자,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 아직까지도 여러분들이 내가 손실 중이고 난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좀 쌓아 나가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채널 반드시 구독해 주시고 요 상단의 번호로 구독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꾸준한 수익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먼저 이번 달 시원하게 큼지막한 수익 만들어 드리도록 할 거니까 구독 문자 남겨주시고, 자, 다음 주 또 새롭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준비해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네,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손실 중이시거나 꾸준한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매일같이 꾸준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먼저 검색신, 검색기 프로그램인데, 자, 이거 받아가셔서 직접 사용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상한가 문자 남겨주셔서 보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통방 입장은 초대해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순차적으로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기다리시면 네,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칠월 십이일 장 시작 전에 중앙첨단소재 타점을 아예 잡아드렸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영상 매일같이 찍어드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레몬 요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잡아드렸습니다. 근데 매수가 매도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니까 요대로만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은 당연히 따라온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별도로 문자 메시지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바빠서 못 챙겨 보시는 분들을 문자까지 잘 확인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레몬 중앙첨단소재 한번 볼게요. 중앙첨단소재는 만 육백 원. 제가 이거는 방송 영상에서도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기준점입니다. 만 육백 원은 최근에 영상 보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거예요. 레몬은 저 전일 종, 종가 근처에서 매수하시면 된다. 네, 요렇게 이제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를 한번 잠깐 보게 되면은, 자, 먼저 레몬입니다. 레몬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N자형 이렇게 좀 상승 파동, 결국에 잘 좀 견뎌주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였고, 그리고 요 전 고점 돌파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 삼천사백십오 원으로 시작을 했고요. 전일 종가가 삼천사백오 원이었거든요. 여러분 장중에 보이시죠? 상한가 같습니다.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그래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상한가 도달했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중앙첨단 소재 한번 볼게요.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항상 강조를 드려왔던 요 라인이 있었습니다. 만 육백 원. 여기 이탈이 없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탈이 나왔어요. 근데 만원선을 잘 견뎌주면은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잘 견뎌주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십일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이십일선 만 이천 원에서 매도하시면 되고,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어, 장기적으로 보시면 된다. 요렇게 이제 잡아드렸거든요, 여러분들. 네, 잘 잡아드렸죠? 자, 그래서 수익에 성공이 됐습니다. 지금 십오 퍼센트나 상승 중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안겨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해서 같이 따라 하시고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실 분들은 구독이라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한 번씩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가로 돌아와서 자, 최근에 칠만 원 선을 좀 잘 지지해 주면서 주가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과매수 구간이라서 한번 조정은 크게 한번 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가줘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일단 단계적으로 빠지면서 이십일선까지 빠져 내려올 것인지 잘 확인을 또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항상 우리가 이제 매수를 생각을 할 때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 것이며 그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줄 것인지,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잘 매수를 해놓고 목표하는 가격, 이제 시가총액 지금 이조 원 잡고 있죠. 그래서 십만 원 갈 때까지 함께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이제 의견 드리니까요. 지금은 단타만 하실 수 있는 분들, 빠르게 치고 빠지실 수 있는 분들만 매매하시고, 좀 내가 장기적으로 가져갈 생각을 하신다면 충분히 좀 조정받고 지지받는 구간 확인하시고 그때 매수를 시작하셔라. 그래서 저는 이십일선 오만 오천 원까지 지금 현재 보고 있으니까 조정 나올 때는 또 추가적으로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월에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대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요거에 이어서 다음 주 이제 유월 소매 판매 지수와 함께 이제 이번 달 말일에 또 발표가 될 피씨이 발표. 역시나 이제 칠, 이제 팔월로 넘어가면 이제 칠월에 경기 지표들이 발표가 될 것이고, 구월 이제 십팔일 이제 요 또 일정 에프오엠씨 일정 전에 팔월에 경기 지표들이 쫙쫙쫙쫙 이제 발표가 되겠죠. 잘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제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 네, 유월 지수는 예상치를 또 하회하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상치보다 증가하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역시도 증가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경기 둔화와 함께 지금 물가도 잡히는, 네, 그런 데이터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구월 금리 인하를 우리가 강력하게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페드워치 전망에도 금리 인하 쪽으로 확실히 무게감이 실린 모습이에요. 구월 십팔일 미팅 일정에서 과연 금리 인하를 결정할 것인지 지켜보겠습니다. 구월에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해야 우리나라가 금리 인하를 한다라는 거죠. 뭐 여러 가지 뭐 이유 다 필요 없고 미국이 금리 인하 안 하니까 우리나라도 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죠. 구월 미국 금리 인하와 시월 우리나라 금리 인하가 같이 잘 진행이 되고, 앞으로 이제 금투세 지금 논란이 여전히 많습니다만 지금 유예에 대한 급물살을 타고 있고 그야말로 이제 폐지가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최근에 이재명 또 의원이 금투세 관련해서 뭐 이거는 시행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정말 이 금투세가 팔월에 결판이 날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하반기에 value-up 프로그램 도입, 이런 부분들이 잘 맞물려진다면 이 긍정적인 하반기가 될 것이고, 나아가서는 이십오 년, 이십육 년 계속 좋아질 겁니다. 여러분들 많은 기대를 하시면서 꼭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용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의 하반기 큰 수익을 책임질 대시세 종목 준비해 놓고 있으니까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이제 준비하셔야죠. 그죠? 최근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섹터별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바이오, 전력 에너지. 기대 수익률은 십 배에서 이십 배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십 배 갈 때 적어도 십 배는 먹어야 되고, 십 배 갈 때 적어도 다섯 배는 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목표 수익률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 거니까 섹터별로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뭐 투표도 제가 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하시는 섹터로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반기에 일단은 뭐 대시세를 제가 오픈할 수는 없는 거고 간단하게 좀 크게 크게 먹었던 거 한 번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반도체 쪽 관련해서 제주 반도체입니다. 자, 매수 가격 칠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에 작년 연말 십이월 사일에 요렇게 잡아드렸어요. On-device 에이아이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글로벌 top 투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제주 반도체 한번 잠깐 볼게요. 제주 반도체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작년 십이월부터 엄청나게 상승을 해줬죠. 자, 바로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자, 그래서 십이월 오일 이제 요날 이제 잡아드렸거든요. 요날부터 요날부터 잡아드리기 시작해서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이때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거의 뭐 다섯 배가 올랐어요. 다섯 배가. 바닥부터 몇 배 올랐다? 열 배 올랐습니다. 열 배. 이해되시죠? 그래서 매도는 언제 드렸습니까? 보게 되면 일월 이십이일 제주반도체 다섯 배 수익으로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십이일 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반도체 쪽 요렇게 진행했고요. 자, 엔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차전지 전해액이죠?
이차전지 섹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캠 역시나 제주반도체와 같은 날인 십이월 사일에 매수가 칠만 원 이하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겠습니다. 매수가 칠만 원 이하 기억하시고, 엔캠 칠만 원 이하예요. 칠만 원 이하. 자, 요 날이죠. 이제 십이월 작년이니까 조금 옮겨서 십이월 칠만 원 이하. 요 날이거든요. 요 날, 그죠? 칠만 원 이하. 저가 육만 칠천백 원입니다. 쭉 올라가줬잖아요. 쭉 올라가줬잖아요. 다섯 배예요. 얘도 역시. 그죠? 다섯 배. 역시나 엔캠도 잡아드렸어요. 중장기 종목 매도해라. 매수가 대비 사 점 오 배입니다. 사 점 오 배. 이월 이십일 화요일날 정리했습니다. 엔캠 시원하게 또 수익 봤잖아요. 그죠? 자, 최근에 바이오 쪽 하나 알려드리면 오월 팔일 수요일날 이오플로우 사천육백 원 이하 요렇게 공유해드렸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오플로우 한번 볼게요. 이오플로우. 제가 영상을 또 계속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이시죠? 사천오백사십 원, 사천육백 원 이하고 쫙 올라가주면서 네 배입니다. 네 배. 단기 동안, 단기로. 이해되십니까? 이거보다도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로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준비했으니까 좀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큼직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 유종의 미를 거둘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이 대시세 종목 섹터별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준비하셔서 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섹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어 있죠. 원하시는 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요렇게 입력하시고 대시세 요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고 연말까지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